축구를 보다 보면 가속과 감속을 잘하는 사람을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이런 선수는 설렁설렁 하는 것 같은데 여유가 넘쳐 보이고 기술이 좋아 보입니다. 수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를 무작정 따라다니는 수비보다 천천히 할 땐 천천히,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폭발적으로 치고 나가는 수비수가 훨씬 더 위협적으로 보여요. 축구에서 아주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순간적인 스피드입니다. 축구선수를 꿈꾼다면 효율적으로 가속을 사용할 줄 알아야 해요. 그런데 가속을 올리는 데 있어서 한 가지 오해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속력을 높이기 위해 무릎을 높이 가슴까지 끌어올리는 자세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이건 축구에서는 오히려 비효율적인 방법이에요. 저도 축구를 하면서 무릎을 올리면서 뛰라는 피드백을 많이 받았었습니다. 하지만 사방으로 뛰어야 하는 축구에서는 무릎을 드는 방법이 가속에 도움이 안 됐었어요. 그리고 제가 프로팀에 갔을 때 가장 힘들었던 건 내가 배웠던 달리기가 통하지 않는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빠르게만 뛰면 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단순히 빨리 달리는 게 아니라 구간별로 속도를 내는 방법이 달랐습니다. 실제로 스피드는 크게 두 가지 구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초반 가속 구간, 두 번째는 최고 속도 구간이에요. 그런데 축구에서는 이 중에서도 초반 가속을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축구 선수들이 초반 가속을 더 효과적으로 끌어내는 아주 기본적인 방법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걸 모르고 훈련하면 아무리 달리고 아무리 연습해도 정작 순간 스피드는 항상 안 나올 거예요. 저도 그 과정을 겪었기 때문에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저처럼 시행착오 겪지 마시고 꼭 영상 끝까지 보시고 제대로 익히셨으면 좋겠습니다. 공격수라면 순간적으로 치고 나갈 때 도움이 될 거고, 수비수라면 상대 공격수를 따라붙을 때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은 이 두 문장만 기억해 주세요. 축구선수가 초반 가속을 내려면 무릎은 수평으로 움직여야 한다. 그리고 빠르게 수평으로 움직이려면 자세가 낮아야 한다. 이 말이 좀 어렵게 들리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이해를 돕기 위해 아주 간단한 원리를 설명해 드릴게요. 무릎을 많이 올리고 달리기를 하면 무릎을 올린 만큼 무릎이 내려오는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러면 당연히 초반 가속을 내는 데 있어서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한 발이 내려와야 우린 다음 발을 내디딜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초반 가속을 할 때 무릎은 위가 아닌 앞으로 뻗으면서 달려야 하는 원리예요. 무릎을 앞으로 뻗고 달리면 몸이 앞으로 가고 지면으로 더 빨리 내려오니까요. 축구는 공을 다루는 스포츠다 보니 공을 터치할 때 무릎을 올리거나 발을 위로 올리는 일이 많이 생깁니다. 그리고 헤딩을 하거나 점프를 할 일도 많이 생겨요. 그래서 앞뒤, 좌우, 수평으로 움직인다는 느낌만 있는 게 아니라 위로 점프를 하거나 다리를 올리는 것처럼 수직으로 움직이는 움직임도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축구는 수평으로 가속을 내야 하는 스포츠입니다. 앞뒤, 좌우, 방향 전환이 끊임없이 일어나는 경기예요. 수직 움직임이 필요한 건 점프 헤딩을 하거나 날아오는 공을 잡을 때 정도뿐입니다. 대부분의 상황에서는 지면을 따라 수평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무릎을 들어 올릴 필요는 거의 없습니다. 드리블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빠르게 방향을 바꾸려면 무릎을 위로 드는 게 아니라 앞쪽으로 수평으로 뻗어나가는 듯이 움직여야 합니다. 실제로 방향 전환할 때 보면 무릎이 위로 들리는 게 아니라 낮은 자세에서 앞으로 슥 나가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축구를 배울 때 엉덩이를 낮춰라, 중심을 낮춰라는 얘기를 자주 하는 겁니다. 그 자세가 되면 엉덩이, 무릎, 발이 자연스럽게 연결되고 관절은 더 자유롭게, 근육은 더 효율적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쉽게 말해서 작은 움직임만으로도 빠르게 반응할 수 있는 몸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준비된 상태는 초반 가속에서 결정적인 차이를 만들게 됩니다. 특히 중요한 게 첫 번째 스텝이에요. 경기 상황에서 순간적으로 치고 나가려면 첫 번째 스텝에서 최대한 빠르게 힘이 나와야 합니다. 그런데 이 힘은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무릎, 엉덩이, 발목이 모두 연결된 낮은 자세에서 제대로 힘을 발휘할 수 있어요. 자세가 낮을수록 지면을 밀어내는 반응 속도도 훨씬 빨라집니다. 그래서 초반 가속을 잘 하려면 근육보다 먼저 자세부터 세팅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때 자세가 높으면 순간적으로 힘을 쓸 때도 출력 자체가 약하고 방향을 바꿀 때도 동작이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양옆이나 앞뒤로 빠르게 움직이는 상대를 상대할 땐 무릎을 더 과하게 써야 하다 보니 반응이 한 발짝씩 늦어지게 됩니다. 쉽게 말하면 자세가 높을수록 불필요한 움직임이 많아지고 그만큼 반응 속도는 느려집니다. 그래서 가속을 제대로 하려면 작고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낮은 자세가 필수입니다. 그리고 이 동작을 더 쉽게 하려면 이런 팁도 있어요. 가속을 할 때 상체를 살짝 앞으로 기울여 보세요. 무게 중심이 앞으로 쏠리면 초반에 지면을 밀어내는 힘이 훨씬 빨리 나오고 순간 가속을 내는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넘어지지 않으려고 하는 습성이 있어서 상체를 살짝 앞으로 기울이기만 해도 넘어지지 않으려고 다리는 앞으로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힘이 앞으로 흐르게 만드는 자세가 되는 거예요. 이 힘을 이용해서 가속을 내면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지금까지 축구선수가 초반 가속을 내려면 무릎은 수평으로 움직여야 한다. 그리고 빠르게 수평으로 움직이려면 자세가 낮아야 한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의문이 좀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육상 선수들이 무릎을 많이 올리고 뛰던데 육상 레슨을 받을 땐 무릎 올리는 게 중요하다고 했는데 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육상은 바닥에 엎드린 상태에서 출발을 하다 보니 상체가 과하게 앞으로 쏠린 상태에서 달리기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무릎을 올리는 데에 집중을 하면 무릎을 올리는 것 같아도 자연스럽게 무릎은 앞으로 나갑니다. 사실 육상도 자세히 보면 무릎을 앞으로 보내기 위해서 무릎을 위로 올리는 거예요. 축구는 상체가 완전히 세워진 상태에서 가속을 하는 스포츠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무릎을 높이 들면 몸이 앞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껑충껑충 위로 뛰는 느낌만 들게 돼요. 초반 가속 구간에서는 이 자세가 오히려 움직임을 방해합니다. 물론 최고속도 구간에서는 무릎을 드는 건 좀 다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상대 수비 라인을 완전히 뚫고 사오십 미터 전력 질주를 할 때는 무릎을 높이 들어 올리는 게 오히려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초반 가속만 중요하고 오십 미터 달리기 훈련이 축구에 필요 없다는 말이 절대 아니에요. 오히려 햄스트링을 강화하고 최고속도 구간을 준비하는 데는 사십 미터 이상 전력 질주 훈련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다만 중요한 건 실전에서는 최고속도까지 도달할 기회가 잘 안 온다는 점입니다. 아무리 내가 삼사십 미터에서 빠르다고 해도 경기 중에는 그 전에 이미 초반 싸움에서 밀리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상대가 어깨를 먼저 넣고 한 발 앞서 있으면 속도를 내기도 전에 기회 자체가 사라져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에서 초반 가속의 중요성과 초반 가속을 끌어올리는 방법에 집중해서 설명드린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그리고 요즘 축구는 전보다 훨씬 더 압박도 강하고 간격도 촘촘해졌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빠르게 치고 나가는 스프린트가 과거보다 훨씬 더 자주 그리고 더 강하게 요구됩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이 내용들을 꼭 기억하시고 훈련에 직접 사용해 보신다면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을 만들 때 하고 싶었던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지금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저희 구독자분들이라고 생각하고 좀 더 말해볼게요. 축구는 상대를 속이는 스포츠입니다. 모든 동작을 빠르게만 해도 안 되고 느리게만 해도 안 됩니다. 빠르게 해야 할 땐 빠르게 할 줄 알아야 하고 천천히 할 땐 천천히 할 줄 알아야 합니다. 스스로를 컨트롤 할 줄 알아야 한다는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보리보리 쌀 게임을 해본다고 가정해 봅시다. 속이는 사람이 빠르게만 해도 안 되고 느리게만 해도 안 돼요. 상대방을 속일 수가 없습니다. 천천히 하다가 갑자기 빨리 쌀을 하고 빨라지는 척하고 보리를 하고 이런 식으로 상대방을 속여야 합니다. 축구도 마찬가지예요. 빠르게만 한다고 속이는 게 절대 아닙니다. 천천히 했다가 빨라져야 상대방을 속일 수 있어요. 드리블로 예를 들면 천천히 드리블 했다가 빨리 했다가 다시 천천히 했다가 빨라졌다. 이렇게 강약 조절을 잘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때 가장 중요한 건 빨라진다고 해서 절대 볼이 거칠어지면 안 돼요. 볼도 같이 강약 조절 컨트롤을 잘 해야 합니다. 오늘은 초반 가속에 대해 말씀드렸지만 사실 이건 단순히 빠르게 치고 나가는 기술만이 아니에요. 속도 조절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말씀드려 봤습니다.
이 핵심 원리만 알면 화려하게 플레이하던 단순하게 하던 그건 상관이 없습니다. 누구나 자기 스타일대로 축구를 잘할 수 있는 기반이 만들어질 수 있어요. 그걸 가능하게 해주는 게 바로 초반 가속이기 때문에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꼭 기억하시고 훈련에 한번 적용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더 좋은 내용 만들어서 찾아뵙겠습니다.